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중화동 장안중학교 근처 차돌태권도에서 사용 중이신 PC의 정비차 꿈인걸PC에 방문해주셨습니다. PC 두 대 중 살릴 수 있는 것을 살려서 한 대로 또잇한 PC로 만들어달라고 요청해주셨습니다. 1번 컴퓨터는 SSD도 없었습니다. 2번 PC의 경우는 SSD도 있고 2021년 11월에 정비하시고 약 3년 만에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2번 PC가 앞으로 더 사용이 가능하였으며 상태를 점검해보았습니다. 다행히도 SSD와 HDD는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CPU 쿨러의 상태입니다. 후면팬 상태입니다. 하나하나 분해를 시작합니다. 메인보드 탈거, CPU 쿨러 탈거, 방열판 탈거, 먼지 보이시죠? 후면팬 탈거. CPU 쿨러 방열판은 초음파 세척기로 세정을 하였으며 쿨러의 세척을 마친 사진입니다. 메인보드 장착 전 빠져있던 고정핀을 조립합니다. 메모리는 하나 더 추가하여 8기가로 만들고 보다 나은 사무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전원을 켜보니 power supply 쪽에서 소음이 발생하였습니다. 무상으로 베어링 오일을 주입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총 수리와 정비 비용은 총 55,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